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정말 모르냐. 면접위원분들이요, 몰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커TV의 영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영커TV의 정PD입니다.
제가 알기에는 정PD님의 성이 정씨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정PD로 소개를 하셨을까요?
네, 맞습니다. 저는 PC고요. PPD 너무 피바다 느낌이 들지 않나요?
뭔가 피바다 같은 느낌이 좀 들기는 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취준생들과 함께 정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정PD로 불리었으면 좋겠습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정과 좋은 정보가 있는 영커TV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혹시 피디님이 취업을 준비하실 때 취업이 가장 힘들었던 전공이 있다면 어디였을까요?
제 주변도 그렇고 인문 계열 쪽이 아닐까요?
20년 전이든 뭐 10년 전이든 또 마찬가지지만 인문계열 분들은 좀 취업하시기가 좀 힘들었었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 영상에서는 문과를 전공, 어문계열을 전공해도 내가 갈 수 있는 공공기관을 찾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커TV의 PD님이니까 제가 퀴즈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부터 떨리는데요.
<laughs> 네, 잘 맞추시기를 바라면서요.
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한국소비자원의 채용응시 원서예요.
네.
한번 쭉 보시면서요. PD님이 입사 서류를 작성하셨을 때와 이 서류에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를 한번 찾아봐 주시겠어요?
천천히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영쌤.
어떤 건가요?
최종 학교 소재지.
그쵸. 최종학교 소재지. 우리는 지금까지 정PD님하고 저 때는 이제 어느 어느 대학교 졸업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지역인재 채용의 가산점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아, 네네네.
거기에 대한 가산점을 부여하고 또 어떤 대학교 출신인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라고 공공기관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졸업한 최종 학교가 서울이면 서울, 경기면 경기만 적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정말 모르냐. 면접위원분들이요, 몰라요. 어느 대학교 출신인지를 입사하실 때까지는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
정말 꿀팁이네요.
그죠? 그래서 가끔 본인의 대학의 브랜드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공공기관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는 고민 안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네. 그러네요. 네.
또 어떤 거에 차이점이 있을까요?
쭉 내리다 보니까 영쌤, 교육사항도 좀 특이한 점이고,
네. 역시 영커TV의 PD님처럼요, 꼭 짜고 친 것처럼 제가 이제 얘기할 내용들을 딱딱 집어주셨습니다.
네.
우리가 PD님도 우리 입사서를 쓰실 때 무슨 무슨 학과, 뭐 경영학과 전공, 시각디자인과 전공, 4.5 만점에 3.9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입사 서류를 냈다면 이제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전체 총 학점이 중요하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진짜요?
네. <laughs> 그런 대신 우리 뭐가 중요하냐면요.
우와!
지원하시는 직무에 맞는 전공 과목의 학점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소비자원 같은 경우에 보시면 학교 교육에서 무슨 교과 과정명을 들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명에 4.5 만점에서 몇 점을 받았는지 적는 게 되어 있고요. 모든 과목들을 적는 게 아니고요. 각 기관마다 지원하는 직무에 이런 이런 전공만 인정합니다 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영쌤, 그럼 만약에 제가 지원하고자 하는 그 공공기관의 관련 교육사항은 어디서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
임시원서에서 같이 이렇게 관련 교육 사항을 인정 범위를 서류에 나와 있는 데도 있고요. 채용 공고문마다 그 인정 범위에 대한 거가 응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영쌤, 만약에 제가 뭐 부전공이나 실질적으로 그 전공 수업을 듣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 칸을 비워놓아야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우리 오프닝에서 인문계열 분들이 취업하시는 게 힘들다라고 하는 게 지금 사회복지의 일반 행정 같은 경우에서 보더라도 경제 경영학과를 전공하신 거가 인정 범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복수 전공을 하지 않더라도 본인의 전공을 살려가지고 좀 공공기관에 취업할 수 있는 정보를 찾는 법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PD님이 생각하시기에 우리나라 공공기관이 몇 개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 영쌤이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거 보니까 150개?
네. 150개? 생각보다 좀 이렇게 통이 좀 작으신?
그럼 더 써서 180개?
네. 아, 180개. <laughs> 많이 쓰셔서 한 30개 정도?
네.
네. 2021년 기준으로 공공기관으로 지정된 게 350개.
350개나 돼요?
네, 꽤 많이 있습니다. 근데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제 메이저급으로 국민건강보험공단이라든지 한국전력 뭐 이렇게만 알고 있으셔가지고 공공기관이 한 100개 정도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부처별로 보면 350개의 공공기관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350개의 공공기관 중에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의 전공에 맞는 공공기관을 찾는 게 그죠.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서 그들에게 본인들에게 맞는 공공기관을 좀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말요?
<laughs> 네, 꿀팁 하나를 이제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방법은요, 주무부처별로 구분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공기관이 정부 출연기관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공기관의 정부 부처별로 특색이 맞는 공공기관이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어문 계열을 전공하시는 분들이에요. 뭐 베트남어라든지 독일어라든지 이런 분들은 어떠한 정부 부처를 찾아보면 될까요?
어, 가장 많이 들어본 건 해외 근무직 중에 외교통상자원부?
그렇죠. 외교통상자원부라는 걸로 우리가 공공기관을 찾아보면요. 제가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보시면 우선 한 3개 정도의 공공기관이 나와요. 외교부로서는 재외동포재단, 한국국제교류재단, 그 다음에 한국국제협력단, 이렇게 3개가 지금 분류가 되고 있고요.
음, 오,
제가 옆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일본어라든지 베트남어라든지 이 해당 공공기관에 지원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공기관을 좀 산업별로 구분하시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본인들이 지원하신 전공과 연결된 정부 부처별로 엑셀로 이렇게 list up을 만들어 놓으시면 다른 사람들보다는 좀 더 빠르게 그리고 남들이 모르는 취업 정보를 찾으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엑셀로 list up 하는 게 가장 중요하군요.
네, 그럼요. 두 번째 방법은요, 지원하시는 분의 전공에 맞는 직무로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외교통상부나 우리 산업통상자원부로 어문학 전공하시는 분들이 가실 수 있는 공공기관을 4개 정도 찾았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또 외교통상부나 산업통상자원부가 아닌 또 공공기관을 제가 찾았어요.
어디예요?
네, list up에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국농수산유통공사라고요. 농림부 산하에 있는 거거든요.
음,
나주에 있습니다. 네, 이 공공기관은요, 베트남어나 러시아어, 포르투갈어를 하실 수 있거나 전공하시는 분들은 해당 그 직무에 지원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또 우리 건강증진개발원 같은 경우는요, 우리 아까 디자인 전공하시는 분들이 그래픽 디자인으로 따로 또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처음 듣는 얘긴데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알려드렸던 것처럼 주무부처로만 찾게 되면 이런 또 직무별로 세분화되어 있는 공공기관을 놓치실 수가 있어요. 자, 말리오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지원하시는 직무 혹은 전공과 관련된 거를 클릭하시면 직무를 찾으실 수가 있고요. 이거 외에도요, 또 NCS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네, 네, 들어봤지만 자세히는 잘 몰라요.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라고 되어 있어서요. 우리나라의 직무에 대한 필요한 지식, 기술, 태도를 모든 직무별로 구분해 놓은 사이트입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도 또 직무별로 지원하실 수 있는 공공기관을 찾으실 수가 있는 거죠.
네. 꼭 찾아봐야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다음에 저희가 할 일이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공공기관을 찾고 나서요, list up을 만드는데 나한테 유리한 거가 어떠한 공공기관인지를 정리하는 거가 되게 중요하겠죠.
네. 아,
그 엑셀을 할 때 기준을 뭘로 잡으면 될까요?
모르겠는데요.
<laughs> 기관명을 적으시고요. 본인들이 졸업하시는 거와 같은 지역인지 이전 지역에 대한 거, 지역인재 점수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걸 정리하시는 거고요. 두 번째는 공공기관별로 가산점을 주는 자격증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가산점으로 정리하시는 거가 우리가 표 엑셀로 만들었을 때 내가 어떠한 공공기관을 가서 준비해야 될지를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엑셀로 정리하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이네요. 맞아요.
누구나 아는 정보는 또 정보에 대한 가치가 좀 적습니다.
네네.
그래서 미리미리 내가 좋은 정보를 가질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저에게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엑셀로 정리를 해놓으시면 본인들이 어떠한 자격증을 따야 되는지, 어떠한 전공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한눈에 알 수 있어서 시작점을 만들 수 있다라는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배운 것까지 모두 엑셀로 저장해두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우리가 지원하시는 분의 전공을 좀 살리면서 남들이 좀 찾을 수 없는 나만의 공공기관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너무너무 좋은 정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것 다 마찬가지로 좋은 정보, 그리고 남들이 알지 못하는 정보를 갖고 있는 거가 취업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데요.
네.
오늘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다른 영상에서 찾아볼 수 없는 꿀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